로망이 하나 있다. 지렸다. 일단 피규어는 원피스. 오, 존나 멋있네. 괜찮은데 이거. 왜 귀칼? 도쿄 리벤저스? 오케이. 아니 이건? 아니 이거. 여러분들 맞습니다. 3개 구입했어요. 15cm에 30cm인데 크기마저도 다른 것 같다. 벌써부터 잡아보니까 그 느낌 있잖아요. 데스티니, 운명, 어쩔 수 없다. 인테리어 목적으로 산 거예요. 사진은 개멋있네 이거. 일단 좋습니다. 계속 모을 거니까. 짧게 하는 컨텐츠, 그곳의 인테리어. 잘 나오라. 의식 한번. 나왔다. 괜찮습니다. 나이스합니다. 지금 3명 다. 일단 첫 번째 거 에이스. 나쁘지 않아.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? 이 얼굴은 괜찮네. 하나 더 들어있는 얼굴은 또 괜찮아요. 이 발 끼는 거 있잖아요? 아니 이게 안 맞아. 원래 벨트도 이런가? 두 번째 가요, 두 번째. 아따. 피규어라니. 정면에서 보면 고개를 숙이고 있어요, 이렇게 얘가. 그죠? 이 새끼 얼굴 왜 이래? 머리에 하나 또 있거든요? 한 대 쳐맞았나? 검을 물리면 맞지도 않아. 이 새끼는 안 돼. 이거 맞아? 이 대가리를 숙이고 있는 이유가 있었네. 이 새끼는 안 될 것 같아. 아, 쌍지. 디아블로. 얼굴 하나인데요, 일단. 일단 껴볼게요. 아, 들어가지도 않네. 바닥에 안 들어가요. 아이씨. 이거 멋있는 거 보여줬어야 됐는데, 보면은 원래 딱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에이스만 좀 얼굴 있고 다 고개를 숙이고 있는데, 이거 부서진 거는 다시 좀 붙여가지고 전시를 한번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얼굴이 이렇게 씨발 찌그러졌냐고. 나이스.